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전혜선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 전세 대출을 받으려고 은행에 갔는데 하필 대출 상담 담당자가 제 전 남친이었어요. 안 좋게 헤어진 건 아니라서 안녕, 잘 지냈어? 반갑게 인사를 했는데 차마 대출을 받으러 왔다는 말은 입에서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뭐 때문에 온 거야? 내가 도와줄게.
어머,
<laughs>
환전하러 왔는데 대출 창구로 잘못 들어왔네?
어?
괜히 거짓말을 하고 여행 갈 계획도 없는데 그 친구가 계속 보고 있어서 20만 원을 엔화로 바꿨어요. 속으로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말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말했는데 피터, 영국식 영어로 미국식 영어 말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처럼 뜻밖의 사람을 만났을 때 위트 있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창수님이 피터쌤, 저희 친누나가 이혼을 준비 중이에요.
어.
서로 이혼이 합의되었으면 깔끔하게 도장 찍고 끝나면 좋은데 4주의 이혼 숙려 기간을 포함해서 절차가 엄청 까다롭더라고요. 어떤 TV 프로그램 보니 미국의 이혼을 온라인으로 신청하기도 한다는데 영국의 이혼 과정은 어떤지 궁금해요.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morning. I'm okay. 근데 제가 이혼에 대한 거 어떻게 알아요? 저 안 해봤어요. 네, 맹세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주변에 뭐 영국 친구들 중에 아니면 TV로 본 적은?
<laughs> 신기하게 한 명도 이혼 안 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 되게 신기해요.
오.
이혼율도 영국에 꽤 높죠, 요즘 세상에. 그래서 검색해봤는데 온라인도 가능해요, 영국에.
아, 그래요?
근데 문제는 되게 오래 걸려요. 온라인 하든 오프라인 하든 최소 6개월 그런 약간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걸로 뭐 이렇게 빨리 지나갈 수 없게끔.
그러다 진짜 다시 재결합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중간에 한번 약간 반이혼처럼 유지했다가 그 마지막 결정 또 한 번 해야 돼요. 신중하게 생각해라고. 그래서 6개월 걸려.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온라인은 가능하긴 해요. 네.
좀 그럴싸하네. 다시 얘기 들어보니까 신중하게 생각하라는 의미로 몇 개월이 걸린다라는 거.
네. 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걱정되는 거 와이프가 컴퓨터 쓰면 영국에서 이혼이 쉽냐 <laughs> 이거 마지막 검색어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면 되게 큰 걱정일 것 같아요.
먼저 본인이 검색을 했는데,
네, 집에서 나왔으니까 <laughs> 지금 와이프가 들어가면.
그걸 삭제를 좀 하고 나오시지 그러셨어요.
아, 근데 그것도 웃겨. 제가 뭐 진짜 이혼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 철파엠 자료 때문에 검색했다라고 얘기를 하실지 그러셨어요.
괜찮겠죠.
예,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준비하고 있나 와이프? 아싸 하면서 <laughs> 이거.
아니겠죠. 예. 왜 이런 걸 봤지? 라고 봤겠죠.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오늘 의뢰받은 표현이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야, 이거 우리 노래 가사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재밌는 노래죠. 네.
그렇죠. 그럼 그 느낌 생각한다면 갑자기 예상 안 했던 사람이 있는 거니까
그쵸.
1단계 Why you are here?
Why you are here? 뭐 why are you here? 문법적으로 perfect하게 하려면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너 왜 여기 있어?
How come you are here?
How come you are here? 비슷한 의미죠.
그렇죠.
그렇죠?
How come도 종종 쓰죠.
How come are you here?
How come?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아니죠. 그거는 그냥 너가 왜 여기 있어? 이 정도죠.
나와까지 해야 돼요. Why did you appear these places?
<laughs> 아, 나왔으니까. 그거 좋아요. 만약에 직역할 거면 Why did you appear in this place?
어허.
근데 제가 준비했던 거 영국식이고 그래서 영국 진짜 영국 느낌 나는 단어 하나 있어요. 아마 저희도 했을 것 같아요. 사람 좋아했을 때 영국 영어로 뭐라고 하죠?
Pond?
Fond 말고 또 F로 시작하는 단어예요.
F로 시작하는 단어라고요?
약간 옛날 문구점을 이렇게 불렀죠.
Fancy.
아, 그쵸.
Fancy.
네네네.
Just a moment, please.
오케이, 오케이. 오, 자신감이 생겼어요.
아하.
<laughs> 자세 달라요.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you fancy?
<laughs>
You fancy Nancy? You fancy Nancy? <laughs>
뭐예요? <laughs> You fancy.
아, fancy가 들어가는구나. 나는 사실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네가 왜 거기서 나오니까 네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사실은.
아, 오케이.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아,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딩동댕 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EARTH, earth를 쓰면 지구, 도대체.
오케이.
너가 도대체 여기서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좋아요. 이것도 딩동댕 줍시다. 네, 이거 좋아요.
No, of course. No, no, no. Hey, shut up. Oh, sorry.
<laughs> 너무 흥분됐어요.
Fancy, fancy, fancy가 들어가야 되는군요.
네, 영국식으로 하려면.
영국식으로 fancy 들어가는 표현을 꼭 저도 듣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피터의 표현은요?
오케이. Fancy seeing you here.
아, one more time, please.
Fancy seeing you here.
Fancy seeing you here. Fancy, fancy, fancy seeing you here.
<laughs> 아, 근데 이거는 그 노래 감정은 아니에요.
<laughs>
그 노래 감정은 진짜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이건데.
그거는 조금 기분 나빠서 조금 너 왜 그 남자랑 있어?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근데 fancy seeing you here, 영국 사람들 그 말투도 되게 중요해요. 약간 Oh, fancy seeing you here 이런 식으로 해요.
어허. 기대를 안 했는데, 오, 이게 누구야? 그다음 fancy seeing you here.
이게 누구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는 약간 기분이 좀 그러니까 fancy seeing you here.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전 남자친구고 나쁘게 안 헤어졌으니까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가 너무 좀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Oh, fancy seeing you here.
오, 약간 당황만 한 거예요, 그죠? 오, fancy seeing you here.
네. 네. 그럴 때 여기서 fancy는 뭐 너를 좋아해, I fancy you 아니고 fanciful라는 또 형용사 있어요. Fanciful은 약간 믿을 수 없는 unbelievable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럼 fanciful 스펠링은요?
Fanciful, fanciful.
Fanciful.
네, 그러니까 그거 약간 unrealistic, unbelievable.
이건 fanciful.
그래서 그 상황은 약간 믿을 수 없으니까 절대 예상하지 않게 네가 나왔으니까 fancy seeing you here.
Fancy seeing you here.
이때는 좋아하다 그런 뜻 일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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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뜻이 아니라 믿을 수 없을 때 fancy를 쓰네요. 그럼 오늘 정답 우리가 fancy니까 fancy, fancy 다시 한번 더 스펠링은요?
Fancy.
Fancy. 보통 이제 좋아한다 할 때 우리가 fancy를 쓰는데 fancy seeing you here 할 때는 너를 여기서 보다니 놀라운 걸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딱 그거.
Fancy, fancy. 피터 진영영 전혜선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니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여기서 나타나다니 믿을 수가 없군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영국식 영어 English를 어떻게 한다고요?
Dancy seeing you here.
네, 땡에 들어갈 단어 F로 시작합니다. Y로 끝나고요. 낸시 아니에요. <laughs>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려는 무료인데 만약에 이름이 낸시예요.
No.
낸시 fancy seeing you here 해도 되나요?
<laughs> 그때는 좋아요. 그때 써도 돼요.
그렇죠.
그때만 허락 드릴게요. 안 그러면 Nancy Fancy 너무 생뚱맞아.
오케이, thank you.
<laughs> Nancy Fancy. <laughs>
<laughs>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Bye bye.